샬롬! 삼월 삼일 금요일 두 번째 영상 Q.T 시간에 함께한 우리 주왕짱 초등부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한 주간 학교 잘 다녀왔나요? 우리 친구들 학교 다니라 많이 피곤할 수도 있겠지만은 우리 친구들 힘내고 화이팅하는 삶을 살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기도하고 함께 Q.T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삼월 삼일 금요일 Q.T 시간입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 하나님과 대화하려고 이 시간 함께합니다. 주님, 우리 친구들 만나주시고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노크해 주셔서 말씀 한 줄기를 주님 기억하게 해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의 삶이 함께 빛나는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 나의 구원이시며 주님, 나의 위로이시니 메마른 광야에서 하염없이 당신을 애타게 그립니다. 주님, 나의 생명이시며 주님, 나의 등불이시니 끝없는 시련 속에 하염없이 당신을 애타게 그립니다. 주님, 나의 유일한 피신처이며 주님, 나의 영원한 희망이시니 거친 비바람이 몰아쳐도 나는 빛을 향해서 나아가리.
절망 속에서 말없이 기다립니다. 나의 희망은 오직 당신께 있으니 그분만이 내 구원 내 생명이시니 나는 결코 흔들리지 않으리. 앞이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서 버겁고 지쳐가지만 눈물을 닦고 난 걸어가네. 나와 동행하시는 내 안에 계신 주님과 함께 너 절망 속에서 말없이 기다립니다. 나의 희망은 오직 당신께 있으니 그분만이 내 구원 내 생명이시니 나는 결코 흔들리지 않으리. 너 나는 결코 흔들리지 않으리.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가 함께할 Q T 말씀의 내용은요, 마태복음 십육 장 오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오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은 신약성경 첫 번째 있는 거 이제는 알고 있죠? 자, 마태복음 십육 장 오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큐티책 갖고 있는 친구들, 성경책으로 찾는 친구들 조금만 기다려주길 바랄게요.
자, 다 찾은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호수 건너편으로 왔는데 빵을 가져오는 것을 잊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리새파 사람과 사두개파 사람의 누룩을 조심하여라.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렸습니다. 빵을 가져오지 않았어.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알아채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이 적은 자들아, 어째서 빵이 없는 것을 두고 서로 수군대느냐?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빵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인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그때 남은 것을 몇 바구니에 거두어 드렸느냐? 그리고 빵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인 것을 알 기억하지 못하느냐? 그때 남은 조각을 몇 광주리에 거두었느냐? 내가 빵에 대하여 말하는 것이 아님을 어째서 깨닫지 못하느냐? 바리새파 사람들과 사두개파 사람들의 누룩을 주의하여라. 그제서야 제자들은 빵의 누룩에 대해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바리새파 사람들과 사두개파 사람들의 교훈을 주의하라는 말씀인 줄 깨달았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바리새파 사람과 사두개파 사람들의 누룩을 조심하라고 하셨어요. 여기서 누룩은요, 빵을 만들 때 반죽을 부풀게 하려고 넣는 것이에요. 즉, 빵을 만들 때 사용되는 재료라는 것이죠. 작은 누룩이 밀가루 반죽을 크게 부풀리듯이 누룩 같은 거짓 가르침이 사람들에게 퍼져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 말씀에서 누룩만 듣고 빵을 떠올렸어요. 예수님은 빵이 없는 것을 걱정하는 제자들에게 적은 빵으로 많은 사람들을 먹이신 일을 기억하라고 하셨어요. 당장에 눈에 보이는 문제를 걱정하지 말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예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조심해야 해요. 이 시간 우리 두 번째로 묵상할 건데요. 앞에 보이는 두 가지 질문을 한번 고민해 보면서 조용히 한번 두 번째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말씀 묵상 잘 마쳤나요? 자, 첫 번째 질문 한번 우리 대답을 한번 해보도록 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누룩을 조심하라고 하셨을 때, 어, 제자들은 무엇을 생각했나요? 칠 절 말씀을 한번 참고해 보면요. 제자들은 서로 수군거렸습니다. 빵을 가져오지 않았어. 근데 생각해 보면요. 누룩은, 어, 밀가루 반죽을 부풀리는 거니까 당연히 빵의 재료죠. 빵의 재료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으니까 어, 예수님께서 지금 시장하신가? 배가 고프신가? 근데 어떻게 우리 빵을 가져오지 않았는데 이런 걱정이 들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이에 오늘 예수님께서는 화를 내십니다. 자, 두 번째 질문 한번 살펴볼게요. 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믿음이 적다고 말씀하셨을까요? 구에서 십 절을 보면요. 어? 우리 친구들 월요일날 했던 Q T 오병이어 기억하나요? 오천 명을 고작 빵 다섯 개와 두 마리의 물고기를 통해서 다 배불리 먹이시고 그리고 열두 광주리가 남았던 그 사건 기억하고 있죠? 제자들이 불과 며칠 전에 이런 엄청난 기적을 경험했음에도 아, 우리한테 지금 빵이 없는데 어떡하지? 걱정하셨기 때문에 제자들 보고 믿음이 적은 자들아 라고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한테 무엇을 바라시는지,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지 마지막 세 번째 묵상하면서 우리 함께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마지막 세 번째 묵상 잘 마쳤나요? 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전도사님은 오늘 이 말씀을 읽고요. 하나님과 예수님은 거짓 가르침에 흔들리는 우리들을 걱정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느꼈어요. 자, 두 번째 질문. 하나님이 나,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무엇인가요? 저 전도사님은 두 가지를 느꼈는데요. 첫 번째는 어, 먹을 것을 걱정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어, 부족한 게 있으면 채워주시고 불가능한 것도 행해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 하나님이라는 것을 어, 월요일날 우리가 큐티 묵상을 통해서 배웠었죠. 그렇기 때문에 먹을 것이 부족하다고 걱정 근심이 가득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것을 바라시는 것 같았어요. 두 번째로는 어, 우리가 거짓 가르침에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바라시는 것 같았어요. 오늘 두 번이나 경고하셨어요. 바리새파와 사두개파의 어, 누룩을 조심하라고. 거짓 가르침을 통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는 먹을 것으로 걱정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우리의 쓸 것 아시는 예수님, 하나님이시잖아요. 두 번째는 거짓 가르침으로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요즘에 유튜브 보면은 막 가짜 뉴스도 있고 거짓된 정보를 전하는 사람들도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런 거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생각하는 우리 주왕짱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실천해요. 자, 나의 결심 적기 한 문장 함께 적어볼까요?
자, 전도사님은 오늘 이렇게 적었습니다. 하나님, 거짓 말씀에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과 통찰력을 허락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적었나요? 가능한 친구들은 밑에 댓글에 출첵할 때 함께 이 결심도 나눠줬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전도사님 기도로 삼월 삼일 금요일 두 번째 큐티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삼월 삼일 금요일 두 번째 큐티 시간 우리 주왕짱 친구들과 함께하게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예수님께서는 정말로 거짓된 말씀을 주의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 살아가면서 때때로 우리의 눈과 귀를 가리는 나쁜 말씀, 거짓 말씀들이 우리의 마음을 어지럽힐 때가 많습니다. 주님, 우리는 주님과 하나님이 굳건하시고 우리에게 해가 되는 것을 결코 주지 않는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필요한 게 무엇인지 알고 계시고 그것을 채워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러한 거짓된 뉴스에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주님, 그러한 말씀에 현혹되어서 죄에 빠지는 일이 없도록 우리 주왕짱 친구들을 붙들어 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간 개학하고 학교 다녀오느라 고생 많았어요. 우리 토요일날 푹 쉬고 일요일날 하나님을 즐겁게 예배드리고 다음 주 월요일에는 세 번째 큐티 시간 함께하길 바랄게요. 그럼 우리 친구들 안녕!